요시 갑니다. 응? 어이? 저 너무 쉽게 이기는 것 같은데? 이거 주고, 오, 놀래라. Good. 왼쪽. Wow. 여잉? 아이고, 계속 낚이네. 아. 하하하, 또 타이브레이크야. 쳐주시고. 아우. 네, 원숭이 잘해요. 큰일 났어요. 또 지게 생겼어. 던져주고. 오케이. 할 수 있어요, 헤이호. 힘을 내요, 헤이호. 아끼지 말고. 주는 거, 오케이. 아, 내가 낚이네, 또. 승리해라. 승리를 위하여. 오, good. 드디어 우리 매치 포인트다. Nice. 어찌저찌 이겼다. Wow. 아, 한판 이긴 팀이가 잘하겠지. 갑니다. 오케이. 우리 팀 가만히 아니구나. 아이고, 낚였다. 갑니다. Nice. 아, 바로 받아쳤는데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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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오케이, 막아주고. 쪽 주고, 오는 거 못 맞고. 오케이. 주고. 아우, 좋아. <clears throat> 듀스. 홉. Nice.
Advantage server. Game point.
줍. 어이구, 이래. 드론샷.
오는 거 nice. 막으면 바로 왼쪽으로. 오케이, good. 역전했어요. 오는 거 drop shot. 와! 어? 와. 그치. 뭐야. 또 tiebreaker. 할 수 있어요. 아까 이겼으니까. 어? 눌렀는데? 주고, 콩콩, two. 와. 드롭샷. 일로. Nice! Good. 힘든 상대였다. 야, 2연승 좋아. Wow. 좋았어. 결승전 갑니다. 오, 잘하는 것 같아. 잘하는 것 같아. 아, 내가 놓치다니. 집중, 집중, 집중. 긴장하면 안 돼. 아이고. 이번에 놀란 것 같군요. 순식간에 break point. <laughs> 주고, 받고, 주고, 이쪽으로 주고, 주고, 회전샷. 우와, 언제 채웠지? 막읍시다. 와, 깨졌어, 이제? 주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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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이구. 어이구. 오케이. 주고. 아이고.
40-15. Chip point.
Tiebreaker. 와! 와. <laughs> 쿠파 혼자 다 했네. <laughs> 아쉽다.